The Having 백칠십 페이지. 구루 스토리 비바람이 치다. 언니 큰일 났어. 빚쟁이들이 몰려와서 집이 발칵 뒤집혔어. 어떡하면 좋지? 드디어 올 것이 왔구나. 울먹이는 동생의 목소리를 들으며 서윤은 생각했다. 대학 일 학년이 되던 해 아시아 금융위기로 인해 아버지가 운영하던 사업이 부도를 맞은 것이다. 집에 돌아오자 집안이 아수라장이었다. 채권자들이 몰려와 고함을 지르고 가구마다 빨간 딱지가 붙어 있었다. 사실 서윤은 이 같은 상황을 미리 예측하고 있었다. 아빠, 이 년 후에 사업에 위기가 올 거예요. 미리 준비하셔야 해요. 여러 번 이야기했으나 아버지는 지나치게 사업에 몰두한 나머지 서윤의 말을 귀담아 듣지 않았다. 무슨 소리를 하는 게냐? 지금 연구개발이 한창이고 일도 착착 잘 진행되고 있다. 걱정 말고 공부에나 집중해라. 아버지가 귀를 닫고 있는데 어떻게 할 도리가 없었다. 난장판이 된 거실에서 가족들은 절망에 빠져 있었지만 서윤만은 홀로 차분했다. 그 평화로운 모습에 가족들은 놀랐고 그녀에게 의지했다. 실의에 빠진 어머니와 동생에게 힘을 준 것도 서윤이었다. 이런 때일수록 마음을 다스리는 게 중요해요. 그래야 일이 쉽게 풀리니까요. 곧 도와줄 사람도 나타나고 결국은 문제가 해결될 터이니 걱정하지 마세요. 회오리 바람은 내내 불지 않고 소나기도 계속 내리지 않는다. 노자. 서윤은 잘 알고 있었다. 위기가 닥쳐도 마음만 잘 다스리면 커다란 행운이 오게 된다는 것을. 집을 담보로 재판이 여덟 개나 열려있고 경제적으로도 힘든 상황이었지만 서윤 덕분에 가족들도 힘을 낼 수 있었다. 서윤 또한 집안 사정을 내색하지 않은 채 대학 생활에 충실했다. 다음 해가 되어 그녀는 중대한 결심을 하게 되었다. 운에서 나타나는 힘든 일을 모두 겪어보겠다고 마음먹은 것이다. 힘들어하는 사람들의 마음을 직접 느끼고 그것에 가까이 다가가기 위해 생각해낸 방법이었다. 대표적인 것이 악연을 거부하지 않고 받아들인 일이다. 그 때문에 가까운 친구에게 배신당하는 경험을 해야 했고 연인이었던 이에게 스토킹을 당하는 일을 겪어내야 했다. 일이 잘 풀리지 않던 시기에 일부러 제안을 받아들여 안 겪어도 될 좌절을 맛본 적도 있었다. 힘들 것을 미리 알았다지만 그 고통만큼은 진짜였다. 몸무게가 사십 킬로그램까지 빠질 정도로 괴로운 나날들이었다. 그러나 아무리 힘들어도 서윤이 게을리하지 않은 것이 있었다. 바로 마음 공부였다. 그녀는 매일같이 자신의 느낌과 대응 방법을 모두 기록하고 성찰했다. 이 과정을 통해 서윤은 구체적으로 깨닫게 되었다. 마음 먹는 것에 따라 얼마든지 시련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것을. 한 발 더 나아가 사람들의 아픔을 보듬어주는 방법에 대해서도 더 생각해보게 되었다. 되돌아보면 모두 책에서 얻기 힘든 귀한 배움이었다.
몇 년이 지난 후 아버지의 사업 문제는 무사히 마무리되었다. 어머니는 위기를 발판 삼아 집안을 더 크게 일으켰다. 서윤도 다시 건강을 회복했다. 어려움을 겪고 난 뒤 그녀는 더 단단하고 깊어졌다. 이제 새 시대를 맞을 준비가 되었다.